16일 모닝브리프입니다. 중국 정부 산하 여러 주요 부처가 앞서 정부 공작 보고서의 목표 달성을 위한 지원 계획을 마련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기술, 산업에 대한 투자 부문을 담당하는 중국 공업정보화부는 현재 정부 공작 보고서나 제14차 5개년 경제개발계획, 2035년 목표 등의 달성을 위한 세부 지원 방안을 마련 중입니다. 이외에도 민간항공국이나 생태환경부 등 산업별 관련 정부 부처가 개별적인 지원 방안을 제정 중인 만큼 당분간 A주 시장에서도 정부 지원 확대에 따른 강한 정책 수혜 기대감이 감돌 전망입니다. 최근 중국인민은행이 중국 양로금 투자 관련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전망입니다. 앞서 발표한 정부 공작 보고서에서도 증시 내 양로금 등 사회보장기금의 투자를 늘릴 계획이라 강조했던 만큼 이번 인민은행의 정책을 통해 더 많은 자금이 증시에 유입될 전망입니다. 이외에도 당국은 친환경 경제나 금융 리스크 관리 개선 방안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 투자 지침을 마련하고 양로금 투자 자금에 더욱 안정적인 투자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방침입니다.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 지난 2월 중국 굴착기 판매량이 2.83만 대로 전년 동월 대비 205% 증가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2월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굴착기 판매량 감소와 최근 인프라 공정 착공 규모 확대로 판매량 증가폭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 중 업계 선두기업의 시장 점유율이 큰 만큼 삼일중공업 등 굴착기 업계 주도주를 주시해야 합니다. 중국 국가에너지국이 발표한 1월과 2월 전력 사용량이 총 1조 2,588억 킬로와트시로 전년 동기 대비 22.2% 증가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코로나19 사태로 전력 사용량이 적었기에 일정 수준의 기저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분석되지만 동시에 현재 중국 제조업 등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성장 국면이 지속되는 점도 주된 이유로 꼽힙니다. 특히 제조업 중심의 2차 산업과 서비스업 중심의 3차 산업의 전력 소비량이 크게 증가한 만큼 중국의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오늘의 기업 리포트입니다.
화학제품을 제조하고 유통하는 기업인 닝샤 바오펑 에너지는 판매량 증가로 성장세를 유지했습니다. 2020년 상반기 코로나19 영향이 확대되며 석유 수요가 감소해 동사의 제품 판매량도 추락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부터 국내 경제와 수요가 회복되면서 동사의 주력 제품 가격 역시 회복되기 시작했고, 동사의 4분기 순이익은 분기 사상 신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석탄 자급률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동사의 전체 총이익률도 1.06% 오른 45.03%로 대폭 향상됐습니다. 이에 타이핑양 증권은 동사의 투자의견 매수와 목표가 22위안을 제시했습니다. 화란바이오가 향후 혈액제제, 백신, 항체 등의 사업을 발전시키며 종합 경쟁력을 갖춘 바이오 선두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사의 2020년 4분기 지배주주 귀속 순이익 증가율은 100.28%를 기록하며 큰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하반기 동사의 매출은 4가 독감 백신 판매 상황이 호전돼 크게 증가했습니다. 현재 동사의 약품 파이프라인은 풍부하며 동사의 자회사인 화란 백신의 분할 성장 추진으로 모집되는 자금은 백신 개발과 연구개발 플랫폼 건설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에 동사는 백신 분야 경쟁력을 높이고 장기 발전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